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신문 읽어주는 남자 신익남 PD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 준비했습니다. 재판 개입 혐의 임성근 살린 판사들이라는 제목의 더팩트 기사 내용입니다. 임성근 전 부산고법 부장판사가 최근 항소심에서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검찰이 재판 개입으로 바라본 언행을 조언일 뿐이라며 의미를 두지 않은 담당 판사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탄핵 소추 근거가 된 범죄는 아니지만 위헌적 행위라는 1심 판단을 놓고도 2심 재판부는 적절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톤다운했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서울중앙지법 형사수석 부장판사 시절 일선 재판에 개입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대표적 사건은 가토다스야 전 산케이신문 서울지국장의 명예훼손 혐의 재판입니다. 다스야 전 지국장은 2014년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의 행적에 관한 의혹을 보도했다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담당 재판장을 사무실에 불러 다스야 전 지국장의 보도가 허위라는 사실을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담당 재판장은 공판 중 다스야 전 지국장의 보도는 허위라는 중간 판결적 판단을 고지했습니다. 선거공판이 아닌 속행 공판에서 재판장이 핵심 쟁점에 대한 판단을 밝히는 건 이례적입니다. 검찰은 이를 재판 개입으로 봤지만 담당 재판장의 증언은 달랐습니다. 그는 수사기관 재판 등에서 피고인이 저한테 지시한 건 아니었고 기회가 된다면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냐 정도로 받아들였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요청이 계기지만 주심과 충분한 논의를 거쳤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판 개입이 아닌 선배의 조언이었고 그마저도 주심과 논의해 독립적으로 판단했다는 설명입니다. 재판부는 담당 재판장의 증언을 받아들여 피고인의 재판관여 행위가 계기가 되긴 했으나 재판부 논의를 거쳐 소송 지휘권 행사 차원에서 재판장의 판단과 책임 아래 중간 판결적 판단을 알린 것으로 피고인이 소송 지휘권 행사를 방해했다고 할 수 없고 강요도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담당 재판장도 꺼림칙했던 대목이 있습니다. 구술본 수정 요청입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선고 때 낭독할 구술본을 미리 받아 첨삭 형태로 수정을 권했습니다. 담당 재판장은 피고인이 구술본 수정을 요청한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 주심에게 알려주지 않았다고 기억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피고인은 수석 부장판사이고 평소 잘 알고 지내는 선배라 믿고 경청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 제 견해대로 주심에게 구술본 내용을 바꾸자고 했고 충분히 협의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가 부적절한 요청을 했지만 재판장 선에서 끊었다는 취지입니다. 이에 따라 재판부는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요청이 부적절했지만 최종적으로 재판권 행사를 방해한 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판결문에는 담당 재판장은 합의를 거쳐 구술본을 수정하는 방식으로 재판권을 행사했고 현실적인 방해는 없었다. 피고인의 재판관여 행위를 권고나 권유 정도로만 생각한 담당 재판장의 자유의사가 제약됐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명시됐습니다. 다스야 전 지국장 사건만큼 알려지진 않았지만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재판 개입 의혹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판이 있습니다. 프로야구 선수의 해외 원정도박 혐의 사건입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약식명령 청구된 사건이 공판에 회부됐다는 사실을 알고 담당 판사 김모 씨를 불러 다른 판사들의 의견을 들어본 뒤 처리하는 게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모 판사는 사건을 공판에 넘기지 않고 벌금 1,000만 원의 약식명령을 발부했습니다. 검찰은 이를 재판 개입으로 봤습니다. 재판부 역시 다소 부적절한 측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는 징계처분 취소 소송에서 형사수석 부장판사로서 소속 법관이 여론 비판을 받을까봐 우려돼 조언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에 대해서도 피고인 스스로 재판 관여 행위를 정당한 권한 행사라고 항변하기 위해 법적으로 평가한 내용에 불과하다고 꼬집었습니다. 당사자인 김모 판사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검찰에서 형사사건 담당 법관은 양형이 지나치게 가볍거나 무겁지 않은지 다른 판사들과 상의하고 싶은 게 일반적이다. 최종 결정에 앞서 놓친 부분이라며 당시 그냥 조언으로 받아들였다. 법원 합창단 활동을 하면서 이미 친분이 있던 분이라 큰 부담을 느끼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조언 덕분에 다른 법관과 논의해 더 적절한 결론을 내릴 수 있었다는 설명입니다. 재판부는 김모 판사는 동료에게 의견을 구한 뒤 자신의 판단과 책임 아래 공판 회부 판단을 번복하고 약식명령을 발부한 것이라며 피고인의 재판관여 행위로 현실적인 방해는 없었다고 판시했습니다. 2심 재판부는 서울고법 형사 3부는 검찰 항소를 기각하고 1심 판결을 유지했지만 세부적 판단은 뒤집었습니다. 1심 재판부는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재판 개입 행위를 사실로 인정하고 위헌적 행위라고 명시했었습니다. 다만 재판에 개입할 직무 권한이 없어서 직권남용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이 판단은 2월 임성근 전 부장판사 탄핵안 가결의 주된 근거가 됐습니다. 그러나 2심 재판부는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행위를 위헌적 행위라고 표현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밝혔습니다. 재판 관여 행위가 헌법 위반인지는 직권남용죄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법원의 심판 범위를 넘는 판단이라는 이유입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탄핵소추 한 달 뒤 재판 개입은 범죄라는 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2부는 이규진 전 대법원 양형위원회 상임위원 등의 재판 개입 혐의를 유죄로 판단하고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사법농단 사태 연루 법관 중 첫 유죄이자 재판 개입을 직권남용죄로 처벌할 수 있다는 첫 판례였습니다. 형사합의 32부는 판사가 명백한 잘못을 했다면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에서 지적할 권한이 있다고 봤습니다. 합당한 사유가 있을 때 재판에 개입할 권한이 있는데 이규진 전 상임위원은 그 권한을 남용해 유죄라는 판단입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2심 재판부 판단은 정반대였습니다. 형사합의 32부 판례 사건 번호를 각주로 달아 공개 반박까지 했습니다. 재판부는 우리 법은 심급제도를 둬 잘못된 재판을 당사자 상소로 바로잡아 국민의 재판 청구권을 보장한다. 또 법관 기피제도를 둬 법관에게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려울 때 당사자 신청으로 그 법관을 직무에서 배제해 공정한 재판받을 권리를 보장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도만으로 해결하기 부족한 경우가 있는지 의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판사의 잘못을 바로잡을 제도적 장치가 충분히 있는데도 대법원장 등에게 판사 잘못을 지적할 권한까지 인정해야 하냐는 의문입니다. 또 재판부는 이 권한을 인정한다면 법관이 대법원장으로부터 독립해 공정하게 재판할 것이라고 기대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무를 수행하느라 재판이 지연될 수 있어 헌법이 보장하는 신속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결과를 낳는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2심 재판부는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행위에 무죄를 선고하는 한편 1심에서 붙은 위헌적 행위라는 꼬리도 떼줬습니다. 비슷한 사건에서 내려진 유죄 판결도 반박했습니다. 임성근 전 부장판사로서는 단비 같은 판결을 받아든 셈입니다. 법의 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18일 대법원에 상고했고 헌재는 변론을 마치고 검토 중입니다. 이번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해야지 만명에게만 평등해서는 안 됩니다. 사법정의를 스스로 무너뜨리면서 서로에게 면죄부를 주는 사법부는 그냥 거대한 기득권 카르텔 집단일 뿐입니다. 과연 존중받으면서 합리적이고 수긍할 만한 재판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임성근 전 부장판사의 행위는 법관과 재판의 독립이라는 헌법적 가치를 법관 스스로 훼손한 위헌적 범죄 행위입니다. 그들 스스로 무너뜨린 사법부 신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토론은 무서워, 커지는 윤석열 최재형 한계론이라는 제목의 쿠키뉴스 기사 내용입니다. 아기후, 아는 게 없어서 토론을 기피하는 후보. 최근 정치권에서 윤석열, 최재형 국민의힘 후보를 겨냥해 도는 별칭입니다. 두 후보가 대통령으로서 자질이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지난 18일 대선 예비후보 토론회를 취소했습니다. 윤석열 측의 반발로 당내 갈등이 불거지면서입니다. 오는 25일로 예정됐던 토론회 역시 비전 발표회로 대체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각에서는 윤석열 지지율 하락을 우려해 토론을 꺼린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간 잦은 말실수로 구설을 빚었기 때문입니다. 주로 정책을 언급할 때 실언이 발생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야에 의견을 표하다 보니 취약점이 쉽게 노출된다는 분석입니다. 최재형 역시 아무런 준비 없는 후보라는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그는 지난 4일 온라인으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각종 현안 질문에 대부분 답하지 못하면서입니다. 모른다, 고민해보겠다, 준비된 답변이 없다 등만 남발했습니다. 국정사안에 대한 고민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이들을 둘러싼 도덕성 논란도 문제점으로 꼽힙니다. 윤석열이 본격적인 정치선언 이후부터 부인 김건희의 논문 표절, 장모 구속 등 연일 공세에 시달렸습니다. 최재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국가 4절 완창 논란부터 조부 친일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이회창 후보의 전철을 밟게 될 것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난 1997년과 2002년 대선 당시 이회창 후보는 두 아들의 병역비리 논란으로 곤욕을 치렀습니다. 경쟁자들은 이회창 후보 아들들이 체중 미달로 병역을 면제받는 과정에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회창 후보는 병역 면제 과정에 아무런 비리가 없다고 해명했지만 대선 기간 내내 심판대에 올랐습니다. 그의 강점으로 꼽혔던 개혁성과 도덕성, 대쪽 이미지도 빛이 발했습니다. 해당 의혹은 근거 없는 공세로 결론 났지만 그가 낙선이라는 성적표를 받아둔 후였습니다. 당내에서는 두 정치 신인을 향한 우려가 큽니다. 이들이 보여준 정치 철학, 행보가 아마추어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다른 대선 주자들이 분야별 공약을 내놓는 것과는 달리 두 사람에게선 제대로 된 정책이나 공약 발표가 없다는 평입니다. 현 여론 지지도만 믿고 본선에 내세운다면 필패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당내 토론도 소화하지 못하는 부실한 후보들로 정권교체를 이룬다는 것은 몽상에 가깝다는 주장입니다. 철저한 검증을 통해 본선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선정해야 한다는 게 중론입니다. 당내 경쟁 주자들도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 측은 지난 20일 토론을 통한 국민과의 소통이 무섭고 토론에도 무섭다면 대통령 선거에 왜 나왔냐며 질문을 피하고 기자회견을 피하는 대통령 지금까지도 충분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인 홍준표 의원도 지난 19일 윤석열을 겨냥해 대통령 후보를 하겠다는 이가 토론을 겁내고 회피한다며 어떻게 5천만 명 국민을 설득하고 나라를 이끌겠는가 우스운 이야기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역시 지난 17일 CBS 라디오 한판승부에 출연해 윤석열과 최재형을 아마추어로 평가했습니다. 그는 두 분 다 사실은 본인 스스로가 처음부터 대통령을 하려고 생각하지 않다가 작년에 나타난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준 것 아닌가라며 사실 정치인으로 굉장히 아마추어적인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소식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것이라고는 법조항 몇 개뿐일 텐데 과외 받은 거 가지고는 토론회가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이나 최재형이 자질이 부족한 것이 아니고 애초에 자질 자체가 없던 인물들입니다. 철저한 검증 없이 대통령 하고 싶으면 하는 게 대통령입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